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도와주렴 동생들. 사랑해요. Hi, 7199 동생들아 안녕. 센 언니야. 그냥 센 언니가 아니라 핵쎈언니. 1분만 새겨들어도 너도 위너가 될 수 있다. 얘들아, 오늘 언니가 중요한 얘기 할 거니까 잘 들어봐. 정신을 차려보면 아 정말 실수했다, 아 정말 잘못 선택했다 라는 생각을 하고 있지는 않니? 네가 무심코 내뱉은 말들, 무심코 한 행동들 때문에 난감하고 실패를 본 적은 없었니? 한순간에 잘못된 선택으로 쫄딱 망해본 경험은 없니? 지금까지 네가 정신줄 놓고 실수 많이 하고 망하는 길만 선택하고 살았다면 언니 이야기 잘 들어. 그리고 실천해봐. 굉장히 짧을 거야. 짧아. 길면은 그냥 중간에 끊어. 안 들어도 돼. 여러 가지 실천을 할 수 있는 방안을 언니는 다 말할 수 있는데 딱 하나만 이야기할 거니까 제일 중요하니까 잘 들어. 이거 하나야. 생각을 정리하고 움직여라. 다시 한번 말해줄게. 생각을 정리하고 움직여라. 그러니까 생각을 정리할 시간을 무조건 가지고 나서 하루를 시작하란 말이야. 생각이 정리가 안 된 상태에서 움직이면 시간도 엉망으로 흘러갈 수밖에 없어. 일도 효율적으로 절대 할 수 없어. 네가 뱉어내는 말들도 굉장히 멍청하게 나올 거야. 자, 첫 번째, 어떻게 생각을 정리하냐? 세 가지로 압축할게. 목표를 정리해라. 뭐라고? 목표를 정리하라고. 대통령이 돼야지. 이딴 그지 같은 생각하지 말고 가장 가까운 목표, 오늘 해야 할 목표를 정리하라고. 일단 네가 장사하는 놈이면 아, 오늘 이거 팔아가지고 30만 원은 꼭 벌어야지, 이렇게 생각을 정리하란 말이야. 네가 직장 다니는 놈이면 회사를 다닌다면 그날의 회의 내용이랑 업무 분장을 다 예상할 수 있을 거 아니야. 아, 그렇다면 내가 오늘 회사에서 끝내야 될 범위를 생각하란 말이야. 그게 바로 목표야, 목표. 학생이면 반드시 공부를 해야 될 범위를 생각하고 달성시키려는 목표를 가지라고. 이런 하루의 단기 목표가 되게 중요해. 이런 목표에 대한 생각을 정리하지 않은 채 움직이면 결과가 뻔해. 장사해도 의욕이 없고 잡생각만 수두룩하게 날 거야. 아, 왜 이렇게 시간이 안 가. 아, 다리 졸라 아파. 직장인도 마찬가지야. 일에 집중이 안 돼. 그러한 단기 목표가 없으면. 아, 너무 집중이 안 되니 야근으로 몰고 가거나 네 일을 내일로 미룰 수밖에 없겠지. 아니면 네 주위의 동료를 힘들게 해버린다든가 피해를 주는 거지. 근데 목표를 정확히 정리하면 네 자세부터 달라진단다. 와, 오늘 이 열정으로 오늘 나는 꼭 30만 원 벌 거야. 오늘 회사에서 나에게 맡겨진 이 임무를 완벽하게 끝내버릴 거야. 시간 시간 분초마다 네 행동이 달라진다. 그러니까 성과가 아주 높아지는 거지. 두 번째는 인간관계를 정리하는 것이야. 인간관계를 정리하고 하루를 시작해봐. 이거 진짜 중요해. 사람과의 만남은 굉장히 중요해. 언니, 인간관계를 정리하라는 것이 절교하라는 거예요? 아니야, 아니야. 꼭 필요한 만남인지 필요한 만남이 아닌지 생각해보고 만남을 결정하라는 거야.
옛날에 언니가 아는 사람 중에서 쓸데없이 사람들 만나는 그런 인간이 몇 있었어. 쓸데없이 인간관계가 정리 안 된 채 불필요한 만남을 계속 하고 다니더라고. 근데 매일 술 먹고 놀러 다니고 돈 쓰고 이러다가 결국엔 그 인간 사업 망하고 그 인프라 안에서 다단계인가 뭐 네트워크 사업인가 그거 하다가 사기 당해서 몇 억 금방 날리더라. 가정도 깨지고 집안 전체가 걔 하나로 인해 힘들어하고, 아이고, 인간관계를 정리 안 하고 쓸데없이 만나면 이런 일이 벌어져. 만남을 갖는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해. 새로운 사람을 만날 때는 충분히 사전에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알아보고 허황된 이야기나 돈과 유흥, 이성을 밝히는 본능적 목표에 충실한 놈들은 가급적 멀리하고, 기존의 친구들이라고 해도 전화로 끝낼 수 있는 이야기는 그냥 전화로 끝내. 굳이 안 만나도 된다면 전화로 끝내라고. 그리고 기왕에 사람을 만난다면 의미 있게 보낼 수 있는 그런 시간과 장소를 선택해. 좋은 주제를 한번 선택해보고, 격식을 차리지 않아도 되는 친구라 할지라도 정성을 쏟아보고, 그리고 어떤 만남이라 해도 진심을 쏟으려고 만난다면 그 만남은 아주 필요한 만남이 되겠지. 그런데 언니 생각은 될 수 있으면 네 가족한테 충실한 시간을 좀 많이 보내줘. 왜냐하면 가족이 가장 소중하니까. 가족한테 충실한 사람은 시간의 가치를 알고 있는 놈이거든. 자, 마지막 세 번째는 긴급한 일. 너한테 굉장히 긴급한 일들이 닥쳐올 거야. 그리고 중요한 일. 네가 반드시 해야 되는 중요한 일들이 있어. 이거 두 개를 구분해. 다시 한번, 긴급한 일이랑 중요한 일을 구분해서 우선순위를 정하라는 거야. 한번 이거는 예를 들어볼 테니까 알아맞혀봐. 오늘 저녁에 술 한잔 어때? 친구한테 전화 왔어. 긴급한 일이야, 중요한 일이야? 네가 맞춰. 또 하나, 아, 후배가 갑자기 이사를 한대. 아, 선배님 이사 좀 도와주세요. 긴급한 일이야, 중요한 일이야? 자기 발전을 위해 비즈니스 영어학원 끊었어. 여기 가야 돼, 말아야 돼? 이게 중요한 일이야, 긴급한 일이야? 건강한 몸을 위해서 헬스장에 매일 가야 돼. 이게 긴급한 거야, 중요한 거야? 우리 동생들 이 정도는 구분할 수 있겠지? 이것만 잘 구분해. 그리고 우선순위를 정하면 너는 하루하루 재밌고 보람차고 발전된 삶을 살 수 있을 거야. 잠깐의 쾌락을 즐기려고 하지 마. 항상 중요한 일이 뭔가를 생각해서 그걸 먼저 생각해. 그리고 네가 하루를 시작할 때 생각을 정리할 수 있으면 그 정리된 생각을 통해서 어떤 선택을 해도 너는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고, 혹시 그 선택이 올바르지 않더라도 누군가는 너의 그 생각과 선택을 수정해 줄 수 있는 좋은 사람, 좋은 멘토가 곁에 붙으니까 걱정하지 마. 하여튼 오늘 세 가지 기억해. 자, 생각을 정리를 하라고 했지. 그 세 가지 뭐라고 했지? 첫 번째, 목표를 정리해라. 이 목표는 단기 목표, 오늘 하루의 짧은 목표야. 두 번째는 인간관계, 필요한 만남인지 아닌지를 정리하고 만나라. 세 번째, 긴급한 일인지 중요한 일인지 한번 생각해보고 우선순위를 정해서 결정해라. 언니 말 잘 들었어? 하여튼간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고, 사랑한다 친구들, 사랑한다 동생들, 파이팅!